오케이. 육십일 찍었고요. 기억이 안 나네. 시그너스의 기사단장님! 다행입니다. 미아일님이 안 와서 다행이네요. 아, 미아일만 보면 제가 괜히 죄송스러워서요. 저희 스승님만 보면. 뭐야, 잃어버린 보물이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영웅 집결! 아니요, 반갑습니다. 서울마스터님. 알고 계시지만 이 세계의 검은 마스터 다시 올리겠습니다. 디디 특별한 지원을 약속해드립니다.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이거야! 이거! 빰빰빰빰빰빰빰빰 백 퍼센트 나인하트 뿌띠 나인하트 펫 교환권 펜 장비, 신수 데미지 스킨 교환권, 화이트 스피어 의자, 경험치 세 배 쿠폰, 줄리아 로얄 헤어, 우와, 트렌디 로얄, 와, 마일리지 이천, 와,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거! 이걸 근데 넥슨 계정당 하나만 한 번밖에 못 받아요. 네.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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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울, <laughs> 서울 마스터. <laughs> 그대는 이 세계를 지키고자 하는 자. 험난한 강의 끝자락까지 다다른 용사여. 이제 곧 검은 태양이 깨어나려 합니다. 악에 맞설 힘은 오직 용사들의 영혼뿐. 세계는 지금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서울 마스터. <laughs> 아, 웃으면 안 되고 염원의 불꽃을 띄워주세요. 부디 이 세계의 빛이 깃들기를. 오, 에스페라 가는 줄 알았잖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에스페라 가는 거야? 오! 다음 임무는 몬스터 소탕 메이플월드 귀환을 위한 준비로군요. 서울마스터님, 그럼 베이스캠프 주변을 정리하러 가봅시다. 야, 나 육십 일인데? 닉네임 부를 때 분위기. 검은 달과 백색 태양이 융합한 후 만들어진 폭풍지대는 날을 거듭할수록 위력을 더해 주변을 집어삼켜 나갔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 그 맹령할 기세는 베이스캠프 주변에까지 성큼 다가왔다. 연합의 책사 나인하트는 폰 루비스타인은 때가 가까워졌음을 판단, 서둘러 본대를 귀환할 것을 결정했다. 검은 마법사와 일전에 대비하여 에스페라를 조사 중이던 시간 신, 시간의 신전들과 연합원들 또한 하나둘 그곳에서 일을 마무리 짓고 있었다.
어, 뭐야. 아, 교신이 왔습니다. 슈멜과 멜랑 쪽인가 봅니다. 어이, 올리. 시간이 시간 양반들이 부탁한 일들이 다 끝냈다고. 다음 임무는 몬스터 소탕인가? 네, 맞습니다. 저희는 안쪽을 맡을 테니 슈멜 쪽은 베이스 캠프의 바깥쪽을 맡아주십시오. 이 주변을 전부 휘젓고 다녔더니 진이 빠져버렸어. 에고고, 나인하트도 참 하루도 안 빼어놓고 일을 시키다니. 시그너스 기사단도 참 고생이 많겠어, 안 그래, 올리? 잠깐만, 이거, 이거는 다음에 보자. 나 지금 바쁘니까. 이거 어떻게, 뭐야, 나는 못 갈 줄 알았는데 이거. 하하! 그냥 알았어, 함! 이거 육십 일만 찍어도 볼 수 있네요. 저쪽도 마무리됐어. 서울마스터님, 그럼 출발하시겠습니까? 오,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야! 나 지금 육십일짜리인데 이거 램 몇 짜리를 싸우라는 거야, 이거. <laughs> 장난이야, 이거. 이거 장난쳐? <laughs> 어, 뭐야, 이거 싸워지네? 와, 야, 이거. 야, 근데 이거 꿀이다. 아니, 이거 레벨 이백삼십오가 아니어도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진짜 꿀인데요? 스토리를 모두가 볼 수 있는 거야. 대박이네. 와, 이거 진짜 초보자들 다 배려해놨네. 좀 무섭긴 했는데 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겁먹지 마세요. <laughs> 저처럼 겁먹지 마세요. 오, 야, 야, 육십 일에 에스페라 온 거 실화야? 야, 이거 배려 진짜 많이 해놨네. 와, 이거 육십 일도 퀘스트 볼 수, 이거 스토리 볼 수 있게 해놓은 거야. 와, 이거 약간 감동인데? 원래 이백삼십오만 볼 수 있었잖아요. 오, 이거 나, 난 좋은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아, 만화 진짜 많이 들어가네. 어, 이거 좀, 다 깬 건가? 대박이다. 어쨌든 이건 해야지. 네, 네 개 캐, 네 개 상자 다 줘요. 거기서 당첨되는 거는 받을 수 있고, 당첨 안 돼도 뭐 이것저것 다 받을 수 있죠. 근데 이걸 깨야 돼. 이걸 깨야지 받을 수 있어. 연합에 가입을 해야 돼요. 이 퀘스트가 바로 연합 퀘스트예요. 아우.
여러분들 이백삼십오 같지만 저는 지금 육십일입니다. <laughs> 육십일이 지금 에스페라 몹을 잡고 있습니다. 에스페라 안 가본 분들 있죠? 테라, 이거, 이거 꼭 하세요. <laughs> 에스페라 안 가도 에스페라 간 기분을 낼 수 있어요. 아, 대박이다. 지금 오신 분들 깜짝 놀랄 수 있어요. 육십일인데 어떻게 에스페라를 갔지? 할 수 있는데 지금 퀘스트 중입니다. 이 퀘스트를 해야지 대박 사건, 대박, 대박 좋은 상자를 받을 수 있어요. 아니, 무자본이라 가지고 지금 생무자본이어가지고 좀 잘 안 잡히긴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잡고 있어요. 육십 일 찍고 삼 차를 안 해도 어, 삼 차 했구나. 뭐야, 삼 차가 돼 있잖아. 지금 뻘짓 했잖아. 지금 뭐 한 거야? 뻘짓 실화냐? 뭐야 이거? 뻘짓 했네. 띠용용용용용용. 뻘짓 뻘짓 뻘짓. 들어온 김에 이거 좀 지정하고 갈게요. <laughs> 아, 파이널. 야, 훨씬 세네. 아, 진짜 진작 쓸거. 잠깐, 이게 좋은가? 이거 좋은가? 이게 좋은가? 한번 다 써볼게요. 아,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 밀격이네, 이거? 이게 낫다, 이거. 이게 더 낫다. 이게 더 낫죠? 여러분들 육십 일에 에스페라 왔습니다. 테라버닝 계정당 하나예요. 오케이, 계정당 일 회. 선물 받는 거는 넥슨 계정당 일 회, 월드당 일 회 아닙니다. 선물 받는 거는 착각하시면 안 돼요. 현재 지금 육십 일에 에스페라를 온 한자. 과연 이거는 무슨 일일까요? 끝.
오케이, 이거 그냥 넘길게. 예, 여러분들이 이번에 나오면 직접 보세요. 육십일 대 퀘스트를 받으면 이 최종장 에스페라 퀘스트를 레벨이 안 돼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원기님의 어, 위점 있어. 아, 맞아, 미안. 오, 뭐야, 뭐야, 뭐야. 다시 메이플 월드로 준비는 끝났다. 메이플 월드로 갑니다. 오, 오, 이거 소마 오차같이 생겼어. 이거 방금 지나간 거. 와우, 멋있어요. 메이플 월드 에레블 초입. 이거는 못 넘겨. 어, 아, 이거 넘길 수 있구나. 자, 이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보세요. 네, 스포하지 않을게. 이거 여러분들 다 볼 수 있어요. 환자님 오늘 방송 이백 찍을 때까지 하시나? 내가 몰라 그랬어. 그냥 졸릴 때까지 할게. 지금 몇 시냐? 벌써 열한 시네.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짱 멋있어. 뭐야, 뭐야, 뭐야. 완전히 가로막혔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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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짱씨! <laughs> 나인하트. <laughs> 야, 니가 다 깨라. <laughs> 야, 마법책, 리얼 마법책으로. <laughs> 야, 나한테 시키지 말고 컷인데. 오케이. 지금 생무자본 육성 중입니다. 와, 책으로 한 번 치면 그냥 죽어. 뭔가 이거 얘네, 얘, 왜, 얘네 왜 이렇게 생겼을까? 이렇게 생긴 이유가 있겠지 또? 아까 그걸 안 읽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뭐 원념의 안개. 소마 진짜 좋다. 근데 스킬들이 다 좋아. 근데 이건 약간 팬텀 같다 이거. 이 팬텀도 이거 비슷한 스킬 있잖아요 이거. 이거 팬텀이랑 비슷하네 이거. 아직 렙업 해야 되는데 근데 이 퀘스트가 은근 오래 걸리네. 뭐야 뭐야 어딨어. 아니 나인하트 씨 너가 그냥 다 없애주면 안 되냐? 어디냐 또? 어디야? 어디에요? 없는데? 아, 저 뭐야 저기 있었어? 바로 앞에 두고 못 봤어. 아, 위점 썼어. 미안해요. 위점 썼어. 무자본으로 육성해서 지금 딜이 좀 안 나올 수 있어요. 일부러 지금 무자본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위점, 위점, 위점 쓸게요. 아, 자꾸 까먹는다. 내가 히어로를 키웠잖아. 히어로를 키웠어. 히어로가 위점이 없으니까. <laughs> 자꾸 착각하네.
이게 히어로 증후군이라니까, 이게. 히어로 키우면은 모든 전상 캐릭은 위점이 없다고 생각해. 아, 근데 이거 경험치도 안 주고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거 쉬운 줄 알았는데 오래 걸리네, 이거. 아, 부금 좋구요. 아, 뭐 또 어딨어. 아, 진짜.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아, 진짜. 아, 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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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왔다. 주변이 어두워졌습니다. 앞을 제대로 없어요. 오, 뭐야, 뭐야. 누구냐? 지금 육십 일 찍고 퀘스트 진행 중입니다. 서울마스터님. 내가 그 유명한 서울마스터다. 금지 좀, 아, 지금 이거, 이거 그냥 다 넘길게요. 여러분들이 이 본서 봐서 육십 일만 찍어도 퀘스트 다 보실 수 있어요. 이거 이삼십, 이삼십 분보다 더 걸린다고, 이거? 진짜? 떠나보십시오. 거절하기. <laughs> 싫어, 여기 빠져나가고 싶다고. 거절하기. 날 보내줘! <laughs> 씨. 이거 무조건 거절해도 안 되잖아. 나 렙업해야 돼! <laughs> 히어로 완전 좋아졌습니다. 이번 오 차 스킬이 딜 점유율도 좋고 엄청 좋대요. 오, 부금 완전 좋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구나. 오, 이게, 이게 밝혀지나봐. 어, 뭐야, 뭐야. 이게 내용이 다 써있나봐, 뭔가. 찬란한 영광의 빛을 눈에 새겨줄 마주할 테니 붉은 눈을 거인을 낳고 짙은 새로운 운명이 완성될 것이다. 뭐야, 이거 무슨 뜻이 있나봐. 이거 여러분들 해석해봐. 와. 어, 자러 안녕히, 바이바이. 잘가요. 안녕, 잘자. 네, 오, 내가 쓴 예언서. 어, 검은 마법사다. 이거 언제 끝나? 아이씨. 그만 좀 나타나라. 아, 이거 괜히 이거. 이거 이벤트, 이거, 이거, 이벤트 이거 괜히 주는 게 아니었네. 이거 안 하면 안 주니까.
이거 <laughs> 거저주는 건 없었어. 역시 인생. 인생은 역시 거저주는 게 없어. 퀘스트 해야지 주는 거잖아. 이 퀘스트를 안 하면 <laughs> 받을 수가 없다는 거. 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 렙업 해야 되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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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지금 에스페라 엘레븐인데 육십일 대부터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레벨 이백삼십오 이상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레벨 육십일만 찍으면 이렇게 먼치킹 라인하트랑 함께 팀 먹고 싸움할 수 있습니다. 거의 뭐 그냥, 그냥 책으로 그냥 뚝배기를 날려버리는 라인하트와 함께. 아, 근데 이거 언제 끝나냐고? 아, 너무 오래 걸리네. 이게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린다. 스킵이 없어. 나 그냥 읽고 끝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시간 너무 아까운데? 이건 본섭에서 또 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아, 막상 이렇게 테섭에서 이거 하고 나면 본섭에서 또 하기 진짜 싫어요. 한번 해봤으니까. 아, 나 지금부터 재밌거든요, 이미? 나 여길 좀 빠져, 빠져나갔으면 좋겠어. 삼 차만 돼도 재밌네. 아니, 일 차부터 재밌네, 일 차부터. 여러분들 무자본 소마 꼭 하세요. 진짜 재밌네요. 스킬도 좋고. 아니, 근데 내가 히어로를 키웠었잖아요. 히어로 키우고 소마 하니까 <laughs> 너무 재밌네. 히어로 키우고 다른 거 키우면 진짜 다 재밌어. <laughs> 히어로는 지금 완전 아무것도 없거든. 야, 역시 히어로 키우고 다른 거 키우면 다 재밌어. 이것이 바로 히어로 매직. 히어로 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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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 아, 이거 언제 끝나냐. 아, 애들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육십일 대 깨면 안 되겠다. 어디 있어 또. 아, 아, 또 어디서 왔냐. 아, 진짜.
아, 이거 언제 끝나지? 너무 오래 걸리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이제 끝나라, 제발. 오케이, 계속 앞으로. 또 나아가? 또? 제발, 이제 그만하자. 아! 그만! 지금, 과거를 도, 둘러보고, 도, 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과거를.
또 그 꿈을 꾸신 겁니까?
오, 목소리 멋있어.
괴물의 공격에 용사들은 하나둘 쓰러져가요.
어, 여제님 목소리 완전 이뻐.
아무리 막으려 애써도 주위를 둘러보면 어느새 두려워요.
어.
모두를 참혹한 전장으로 부르는 것이, 저에게 그들을 지켜낼 힘이 없다는 것이. 나인 우리
자, 스킵. 오케이.
여자님,
이거 여러분들 직접 들어보세요. 어, 그럼 목소리가 바뀐 것 같아. 나인하트랑 여제님 목소리가. 그날은 그렇게. 이건 스킵이 안 되네, 또. 그래서 이제 그만 알았다고. 알았다고요. 원래 테섭에선 이거 다 안 밝히는데 이거 웬일 테섭에 다 밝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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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
그냥 자기가 보고, 보기에 멋있고 섹시하고 핫한 거 내가 하고 싶은 거예요. 메이플 안 질리고 오래 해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모두의 앞.
미안해요. 제가 못 봤다. 다시 한 번 더. 그냥 자기가 보기, 보기, 보기에 멋있고 어, 에, 에 하고 핫한 거 내가 하고 싶은 거예요. 메이플 안 질리고 오래 해요. 어, 수학권님 감사합니다.
그렇다.
수학권님 오늘 진짜 많이, 오늘, 오늘 수학권님만 지금, 수학권님만 만원 쓰셨어. 와, 진짜 감사해요. 와, 저 하나하나 다, 다 캡처하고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오, 뭐, 일러스트 진짜 이쁘다. 멋있다.
아니요. 우리들의 노력은
어.
두려움을 거둬라, 여제여.
오, 깜짝아, 씨. 신수님 목소리 봐봐. <laughs>
신수의 날개는 연약한 자들을 가...
오. 오케이. 여러분들 직접 들어보시고.
너희들. 인간은 섬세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힘을 합치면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언제든 약해질 수 있지. 그러다 보면
이거 스킵이 안 되네? 스킵이 또 안 되는 게 있어.
하지만 시그너스, 잊지 마.
지 마라.
어떤 절망 속에서 너는 모두를 구원할 희망의 빛이니라.
이건 스킵이 안 돼요? 오!
아, 이게 젊었을 때예요. 지금 과거를 보고 있어요. 신수도 젊었을 때예요. 과거를 되짚어, 되짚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또 나왔네. 아, 진짜. 그만 좀. 불청객 좀 그만 나타나라. 아, 진짜. 언제까지 나와. 아, 진짜. 아, 그래도 이건 일자맵이라서 인정. 오케이, 봐준다. 일자맵, 아니, 백 마리 잡는 거 실화냐, 씨. 백 마리를 잡으면. 아, 진짜. 아, 진짜. 많이도 잡으라고 하네, 진짜. 아니, 내가 지금 오, 내가 백삼십오면 내가 본캐로 하면 이거 금방 잡을 텐데. 본캐가 아니잖아. 육십일짜리가 지금, 이거 히어로가 여기 왔으면 진짜 이거 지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뭐야, 뭐야. 또, 왜냐하면 다음 주에 적금 만기. 어, 감사해요. 뭐 못 봤다, 또. 악플러들, 악플러들, 악플러들. 감사해요. 승희 왁스칠, 스와커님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한 번 더 더 읽어드릴게요. 왜냐하면 다음 주에 적금 만기, 첫 적금이라 설렌다. 호호. 아, 감사합니다. 라인하트는 잘 봐. 내가 잘 봐. 다, 다, 딱, 다 없애면은 잡는 척. 다, 왜 이거 봐봐. 다, 다 없애니까 잡는 척. 이거 실화냐? 모션만 취하는 거 실화냐? 아, 라인하트 인성. 라인하트의 인성을 봤습니다, 지금. 도와주는 척 하면서 지금 명령, 나를 때리네, 이거 지금. 열심히 안 해! 서울 마스터! 빨리! 빨리! 빨리 없애란 말이야! 아, 아! 거의 지금 날 때리는 급? 야, 이거 뭐 미하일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 이거 진짜 나쁜 사람은 라인하트였구만. 거의 뭐 뒤에서 막 열심히 안 해! 이러면서 막 다 치고 있어. <laughs> 목소리 예쁘니까 봐준다. 도덕책으로 때리면 인정. <laughs> 아, 이제 끝인가? 난 그 레벨몬 사, 레벨몬 사냥 좀 하고 싶다. 아, 이 퀘스트 하다 보니까. 출발! 가자! 여러분들 이거 직접 보세요. 뭐 도착을 했대, 어디. 네, 레벨을, 아, 나 열한 시인데 지금 벌써 한 레벨 백삼십은 찍었겠다. 오, 전초기지! 오, 연합의 뭐 화이트 스피어! 오, 이거 좀 멋있네, 이거.
장을 본떠 만든 날렵한 선수는 운명을 가르겠다는 의지의 상징. 큰 몸집은 유사시 알았어요? 거의 뭐 홈쇼핑 수준이었죠? 자랑하고 있었어요? 알았다. 알았다고 이제. 그만 날 놔줘라. 보다시피 지금도 각자의 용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 오, 하인즈님, 오, 멋있는데, 이열, 오. 그러기 위해선 용사님들의 염원이 필요하다고 하시더군요. 서울마스터님, <laughs> 야, 내 창피해. 서울마스터님 너무 크게 부르지 마. <laughs> 어, 올리멜랑 쉬면 여기 있었네. 오늘 몇 시까지 합니까? 모르겠어요. 지금 몇 시까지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나 될 때까지 그냥 졸릴 때까지 하려고요. 내일 나 쉬어가지고, 저 내일 쉬는 날이어가지고, 아, 백오십까지는 찍고 싶... 루... 테섭이에요. 테섭. 어, 벌써 이제 알려드셈. 알려드셈. <laughs> 네. 또? 거절하기. 거절. 이제 안 할래. 나, 나 내보내줘. 나 나가고 싶어. 아, 이 나가지도 못하잖아. 어이, 진짜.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뭐 키우는 거냐고? 서울 마스터 키우고 있습니다. 스공, 이거 완전 무자본이어가지고 스공이 그냥 완전, 지금 스공을 못, 못 보여주네. 레벨 육십인데, 오, 완전 이뻐. 대박이야. 와, 시그너스, 오. 와, 오디봉, 와. 야, 대박이다. 완전 이뻐. 오. 어, 내 안부를 물으셨땡. 어, 여제님, 날 가져요. 네. 내 모든 걸 드릴게요. 날 가져요. 엉엉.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하니까 옆에 뭐가 뜨네. 오. 오케이. 아, 알았습니다, 여제님. 끝. 이제 진짜 끝. 아, 그동안 달팽이 켜져 있었네. 아. 아, 아까운데 달팽이 시간. 오, 뭐 보급소, 비공정, 오. 뭐 설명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요. 끝!
지금 아직 그게 없어요. 지금 본섭은 이십일 일 목요일부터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현재 준비 중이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아직 없습니다. 현재 지금 이, 이걸로 염원으로 뭐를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나오지 않았어요. 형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